아침 일찍 아들과 드론 연습을 마치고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드론에 대한 이야기와 앞으로 유튜브에 대한 방향성, 어떻게 하면 유튜브를 잘할 수 있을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.
아, 음식이 나왔어요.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다.
그동안 드론 영상 많이 보고 드론 공부는 많이 했냐고 아들이 물어봐서 <laughs> 뜨끔했습니다. 사실 영상을 볼 시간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그 후로도 드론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.
응?
오늘 드론을 날린 결과에 대한 보완점, 주의사항, 그런 피드백을 받았습니다.
목소리는 안 나올 거야, 이 영상은. 목소리 안 나올 거라니까?
그래요?
엄마 유튜브에 본인 목소리는 빼달라고 합니다.
그거 초고속으로 돌려서 찍어, 그럼.
어?
다 찍은 다음에 고속으로 돌려주는 거지?
어. 그래서 있는데 아들이랑 뭐 일상생활 대행 중이고 뭐 드론으로 오늘 어떻게 할 거고 뭐 그런 거 얘기하는 중 그냥 그 자막을 넣으면 돼 이거는.
진짜 이제 발전이 안 되지.
그러지 말라니까. 유튜버 유명한 애들 있잖아. 걔네들 거를 계속 봐. 뭐 개도서관 거라도 걔가 게임 방송에도 엄마 걔 걸 보고 그 다음에 라이브 유명한 애들 있잖아. 막 10만 이런 그런 애들 계속 봐. 그래서 아 저런 식으로 촬영 엄마가 새로 사는 사람들 거만 계속 보잖아.
아니, 엄마 유명한 주부 아빠 걸 보거든? 그 사람
그거는 근데 그분은 그 유튜브로 수익 창출하는 거랑 막 그런 얘기를 막 중점을 하는 분이잖아.
찍는 거 가르쳐주는 거.
아, 아니 그런 걸 하는 분이잖아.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은 얼굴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. 이런 물건에 대한 포커스를 잡는 걸 안 해주잖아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유튜버 막 야외 먹방 이런 애들 거를 보라고. 그래야지 이런 것도 촬영하는 구도를 알게 된다고 엄마가. 나는 엄마의 그 방향성으로 돼 있는 그 유튜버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단 촬영 기술이랑 촬영 그런 것도 알려면은 그 여러 유튜버들 걸 봐봐.
음,
어떻게 촬영을 하는지. 그럼 엄마 아, 저렇게 촬영하는 거구나. 그러면은 근데 보면서도 아 촬영을 저렇게 하고 어떤 식으로 해서 잘 되겠구나 그 생각도 하면서 보자.
음.
그럼 또 시야가 딴 게 보여.
중요한 거잖아.
그러니까 내가 사업하면서 배운 게 그래 뭐 매출 올리고 그런 거 좋아. 근데
뭐 어떻게 하면 올릴까 이런 거.
어떻게 하면 올릴까 이게 아니야. 내가 잘해야지 올라갈 거 아니야 당연히. 그러니까 그럼 딴 데는 어떻게 하지? 이걸 먼저 봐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엄마는 그 전수조사가 좀 부족했어.
음,
동영상 촬영하는 거야. 그러니까 유튜브 올리고 관리하는 거는 전수조사가 이미 많이 돼 있어.
음.
근데 그걸 계속 봐 엄마는. 어떻게 하면은 유튜브 시간을 구독자를 늘리고 여기 방에 들어오는 구독자를 늘려주는 방이고 오케이 그런 정보는 엄마 이제 다 알아 빠삭하게. 그 다음 단계는 포커스를 어떻게 찍고 야외에서 어떻게 찍고 이 기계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런 유튜브를 찾아봐야지.
엄마가 이제
그래서 엄마랑 아빠가 맨날 막 이렇게 그냥 카페식으로 해서 먹어봐 그러는데 내가 싫다 그러는데 맨날 여기서 이거 먹잖아? <laughs> 이제 먹는 차라리
여기 <clears throat> 동탄에
그리고 브런치 카페를 하는 데가 커피보다는 브런치 승부를 보는 데가 많아. 근데 우리는 커피로 많이 승부를 본단 말이야. 우린 나중에 커피숍 제대로 자리 잡잖아. 브런치 뭐고 술을 다 뺄 거야. 우리 커피만 팔 거야. 그럼 걔는 단가가 비쌀걸? 브런치?
음, 16,000원인가 12,000 얼마가 그런데 그 커피 포함 괜찮지.
우리는 다 커피 파는
어, 거기 커피 별도였던가? 근데 진짜 여자들이 와서 수다 떨기 좋게 왜 이런 게 하나 나와도 여기다 이렇게 예쁜 우산 같은 거 있지. 그런 거 꽂혀서 나오고 이쁘게 해놔.
이렇게 드론 이야기, 유튜브 이야기를 하면서
그리고 마포 감성이야.
근데 맛도 있어.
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엄마 그런 거에 예민하다고 너무 맛도 있어.
앞으로 드론을 더 잘 날리기 위해서 그리고 유튜브를 한 단계 발전하기 위해서는 해야 할 과제가 더 많았지만 그래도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되돌아보게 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.
그런 거 들어갔을 때는 눈이 많이 안 할 때는 그죠?
내일 아빠랑 현재랑 다 같이 가서 닭도 먹자.
이 계기를 발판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해봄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야채를 이렇게 별도로 주더라고. 요만한 게 이렇게 예쁘게 조금 그렇지.
감사합니다.
거기다 이렇게 별도로 줘.